안녕하세요. 태극도령입니다. 지금 화면으로 보이는 이 화면이 예전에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전 시내의 야경입니다. 밤중에 볼 수 있는 풍경. 여기 대전 제가 보문산에 살던 곳인데 잠깐 좀 들렸습니다. 들려서 밑에서 좀 볼일 좀 보고 고양이들 밥도 좀 주고 기도 좀 조금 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한번 또 이렇게 올라와 봤습니다. 예전에 살던 곳이라 왔습니다. 여기에는 뭐 <clears throat> 가족 중에 한 분이 또 살고 계셔가지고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이제 가끔 이제 옵니다. 제가 아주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요즘에는 시원하고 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좀 이제 바람이 좀 불고 있는데 바람 소리도 조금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. 오늘 지금 이렇게 와서 야경이 너무 예쁘고 멋있어서 이렇게 이제 촬영을 잠깐 하는 중입니다. 제가 이렇게 이제 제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올린 거는 조금 이제 시간이 좀 지난 것 같고, 또 실시간 방송은 조금 이제 몇 번 했었고요. 대부분은 이제 지금 대성 TV 채널에서 그렇게 이제 촬영해 가는 그 영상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. 지금 이 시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어떻게 이제 지인하고 대화를 하다가 뭐 점을 뭐 보러 갔었다고 이제 그러는 것 같은데, 그분이 이제 다짜고짜 묻는 얘기가 점 보러 갔는데 왜 아기 영가가 두 명이 보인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. 근데 이분은 유산이나 그 병원 가서 산부인과에서 낙태를 한 적이 없는데 그 무당 무속인 분이 아기 영가가 보인다고 그렇게 점을 쳐서 좀 황당했다고 그럽니다. 그런데 왜 이런 점괘가 나오냐? 신이 있는데 그게 나왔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, 또 신이 없는데 그렇게 막 그냥 점을 친 거냐. 신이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점괘가 나왔으면은 허점이 나온 거고 신이 이상한 신이 왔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또 하더라고요. 안 그러면 또 신 받았다고 하는 무당인데 신이 없는 상태에서 점을 친 거 아니냐, 이제 그런 얘기하면서 좀 황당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낙태영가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, 점집에 갔을 때에 낙태영가를 가지고 거론을 하는 무속인들이 있습니다. 물론 뭐 그 낙태 태아령이 있어서 좋을 일은 없죠. 안 좋을 일은 있어도 좋을 일은 없다. 하지만 그 유산이나 뭐 낙태를 한 적이 없는 사람한테 그런 점괘를 친다는 거는 허점 친 거고 오점 친 거고 잘못된 거죠. 신이 없다고 볼 수가 있고, 신을 받았다고 해도 신이 뭐 잠깐 떠났다든지 없다든지 한 상태에서 점을 본 거고, 신이 없는 상태에서 점을 그렇게 허점을 쳤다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것이고, 아무튼 오점을 친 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점을 보러 갔던지 상담을 갔을 때에 그 아기 영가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물론 유산이나 낙태된 아기들이 있으면 천도제를 잘 지내주면 좋죠. 당연히 조상님들이 편안해야 되고, 사람으로 태어났다가 오래 살지 못하고 또는 이렇게 안 좋게, 그리고 또 뱃속에서 또 태어나자마자 그렇게 운명을 달리했다는 거는 슬픈 일이죠. 하기 때문에 자기하고 인연이 됐었던 영가이기 때문에 천도제를 잘 해주면 좋습니다만은, 근데 태아령이나 뭐 그런 그 유산된 적이 없는 사람한테 이제 그런 점을 치면서 굿을 유도한다든지 천도제를 유도하는 듯 또 하려고 하는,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는 듯한 그런 점사를 치는 무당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죠. 예. 그런 얘기를 이제 유산된 얘기를 태아령을 탁 찍으면서 얘기를 했을 경우에 대부분은 마음이 아픈 일이고 속상한 일이기 때문에 엄청 겁을 먹고 안 좋은 줄 알고 그 가스라이팅에 걸려서 안 써도 되는 그 굿비용을 날릴 수가 있거든요.
하지만 뭐 유산된 아기나 태아령이 있을 경우에는 뭐 다른 또 점괘가 맞고 잘 맞아 들어갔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상황상 정황상 봤을 때 아 그래도 다른 이야기도 맞고 맞는 부분이 많고 유산된 아기도 있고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맞는 얘기다. 그런 경우에 이렇게 천도제 이야기, 굿 이야기가 나왔으면 그럴 때는 한번 좀 고려를 해봐도 됩니다. 해서 나쁠 건 없거든요. 그런데 이제 다른 점괘는 맞는 것도 없는데 다짜고짜 낙태시킨 것처럼 그거를 갖다가 그냥 외모만 보고 외모가 좀 야시시 하니까 이거 남자 관계가 복잡하겠구나. 남자 관계가 복잡하니까 분명히 이거 임신했다가 애를 낙태를 했을 거야. 그런 그 지레 짐작으로 점을 치는 무당들은 엉터리 무당입니다. 엉터리 무당. <laughs> 조금 더 나쁘게 말하면 사기꾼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. 요즘에는 그 무속인을 가장한 사기꾼들이 너무 많이 있는 그 시대이라 보니까 좀 각자 좀 다들 조심해야 됩니다. 믿을 수 있는 선생님을 잘 찾는 것도 요즘에는 참 복인 것 같아요. 개인 미디어 시대고 개인 채널, 유튜브 채널 시대이기 때문에 방송도 잘 할 줄 모르면서 그냥 무조건 유튜브 채널로 뭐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을 그냥 막 그 안 좋은 그 이야기만 한다든지 욕만 한다든지 하는 영상만 올리는 그런 무당도 좀 잘못된 무당이고 무속인으로서 자질이 없는 거죠. 물론 저도 뭐 나쁜 무당들, 불량 무당들을 저도 이제 저격은 했지만 대부분 다 이유가 있었고 불량한 무당들을 저는 공론화를 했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좋은 무당들, 무속인들을 욕만 했던 건 아니거든요. 또 욕을 하든 디스를 하든 공론화를 시키든 타당성이 있고 뭔가 이유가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되고, 무조건적으로 욕하고 나쁘게만 그런 방송만 올리면 그것도 문제죠. 좀 이제 공부할 거, 또 듣고 참고할 만한 거, 그런 내용과 컨텐츠를 가지고 방송을 하면서 또 이렇고 이런 무속인이 있는데 좀 안 좋은 것 같더라, 조심해야 될 것 같다, 그런 식의 이제 방송은 뭐 괜찮죠. 저도 또 그동안에 그렇게 하려고 노력은 했고요. 그런데 뭐 배울 것도 없고 뭐 들을 것도 없고 그냥 무조건 개인적인 생각만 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자기를 안 좋게 이야기한 사람을 욕만 하면서 뭐 그 들어가 보면은 뭐 배울 만한 것도 없고 들을 만한 것도 없고 신명에 대해서 뭐 들을 얘기도 없고 뭐 그런 방송만 찍어서 올리는 좀 무속인들도 많기 때문에 잘 걸러야 되고 골라야 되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. 결론은 아무튼 그 유산하고 낙태 영가를 다짜고짜 끄집어내서 굿을 유도하는 그 무속인들은 좀 문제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이야기고요. 전체적으로 점사가 잘 나온 상태에서 그 부분도 거론이 되면 뭐 그럴 때는 천도제 같은 거를 좀 한 번쯤 생각은 해봐도 괜찮습니다. 나하고 인연이 됐던 조상님이든 아니면 태아령이든 천도가 잘 돼서 편안하게 원한을 달래주는 그런 그 제의식이 나쁜 건 아니거든요. 예. 뭐 금전적인 여유만 되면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아무튼 다른 점괘는 맞지도 않는데 다짜고짜 그냥 유산된 거 뭐 그런 것만 트집 잡아가지고 굿을 하려고 하는 무속인들은 좀 불량한 무속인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, 그리고 자기 본인이 유산시키고 낙태시킨 적도 없는데 저 유산 안 됐는데요? 낙태한 적 없는데요? 하니까 니네 엄마가 있어. 너 태어나기 전에, 예? 유산된 거 있어. 이런 식으로 뭐 둘러치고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넘어간다든지 하는 이런 무당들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예. 아무튼 태아령, 낙태 영가를 가지고 트집 잡는 무속인은 조심해야 된다. 아름다운 야경, 대전시의 야경을 이렇게 바탕으로 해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